여러분은 마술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시나요? 마술은 단순히 눈속임에 불과한 것일까요? 아니면 일반인들이 모르는 과학적인 원리가 숨어 있는 걸까요? 속에서 과학을 누구나 만날 수 있지만 아무나 다 만날 수는 없겠죠. 마술사의 화려하고 신비한 마술, 모두 다 눈속임이라고 생각하셨다면 오산입니다. 마술 속에도 과학이 녹아들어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오늘 마술의 비밀을 알려주실 마술사님을 만나러 저와 함께 가보시죠. 여기서 왠지 모를 남다른 기운이 느껴지는데요. 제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안으로 들어가자마자 화려한 마술이 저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는데요. 자, 그럼 박병준 마술사와 함께 신비로운 마술의 향연에 빠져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이렇게 신기한 마술을 보여주셨는데 그 원리에 대해서 살짝 공개해 주실 수 있나요?
아, 그럼요. 아, 마술 속에는 과학적 원리가 숨어 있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과 즐거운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눈을 크게 뜨고 보세요. 종이가 불타오르자 아름다운 장미꽃이 나타나고요. 또다시 종이를 태우니까 이번엔 달콤한 초콜릿 등장. 바로 제 눈앞에 펼쳐진 믿을 수 없는 광경에 할 말을 잃고 말았습니다. 이 마술의 비밀 정말 궁금한데요.
자, 이게 플래시 페이퍼라는 종인데요. 제가 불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을 붙여주면, 네, 이렇게 타버리게 되죠. 자, 이러한 종이는 어, 이 종이에 어, 특수 화학 처리를 해서 어, 이 발화점을 굉장히 높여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불이 붙으면서 이 종이의 재까지 재까지 타서 없어지는 것이죠. 어, 종이를 태워서 장미를 나오게 한다거나 아니면 반지를 선물로 준다던가 이렇게 해서 마술에 대한 효과를 굉장히 높이게 됩니다. 아, 목이 마른데 물 좀 드실래요? 아, 예.
네.
아, 보니까 아, 재밌는 게 있어서 제가 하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종이컵이 있어요.
네.
종이컵을 하나 보여드릴 건데 아무런 이상이 없는 종이컵.
네.
네, 보이시죠?
네.
네.
세 개의 컵 중에 가운데 컵에만 물을 붓는 마술사. 그리고 이 컵을 섞기 시작하는데요.
이 번 제가 일단 물을 섞습니다. 자, 자, 지금 물은 이 번에 있습니다.
네.
자, 섞었어요. 자, 자, 물은 어디 있을까요?
이 번이에요.
이 번에, 그렇죠. 물은 이 번에 있습니다.
네.
오, 굉장히 똑똑하신데요?
네.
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laughs> 네.
자, 자, 이번에 물을 붓고, 이번에 조금 더 빨리 섞을게요.
네.
자, 섞습니다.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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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후, 후. 자, 물은 어디에?
저 삼 번이요.
아, 그래요. 제가 봤었을 때는 삼 번이 아닙니다.
네. 어? 어?
삼 번이 아니에요. 그러면 물은 어디? 이 번?
이 번, 삼 번이었는데.
에, 하지만 마술사는 네, 마술로 물을 전부 사라지게 하는 전부 전부에 사라지는 마술입니다.
컵에 담겨있던 물이 감쪽같이 사라졌습니다. 물이 갑자기 증발된 것도 아닐 텐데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는 걸까요? 어, 이 마술의 원리는 뭐예요?
아, 이 마술을 먼저 설명하기 전에 제가 먼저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어, 기적이네요?
짠! 맞아요. 자, 이것은 아기 기저귀인데요. 이 아기 기저귀에는 굉장히 예, 특수한 효과들이 어, 들어있습니다. 아, 아시겠지만 아기들은 소변을 보잖아요. 그래서 이 흡수율을 높이기 위해 솜과 그리고 특수한 가루를 집어넣게 되는데요. 그게 바로 이러한 가루입니다.
물이 사라지는 마술의 비밀, 바로 이 고분자 흡습 폴리머 가루에 숨어 있었습니다. 이 가루가 물과 만나면 수분을 흡수해서 고체 형태로 바뀌는데요. 소디움 폴리아크릴레이트라고도 일컫는 고분자 흡습 폴리머. 물을 흡수하는 성질 때문에 아기 기저귀와 여성용품에는 물론이고요. 실내용 방향제를 만들 때에도 사용되는 소재라고 합니다. 물이 갑자기 사라지는 마술의 비밀! 바로 고분자 흡수 폴리머에 있었다는 사실, 이제 아셨죠?
반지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네.
네, 이거 반지인데요.
저 주시는 거예요?
네, 반지인데 맞으면 드릴게요. 네, 저는 안 맞는데 일단 확인해 보세요.
네. 네. 네.
반지가 이렇게 그리고 한번 이렇게 갖다 대보세요.
네. 이번에는 갑자기 반지를 꺼내는 마술사. 이것으로 또 신기한 마술을 보여주시려나 봅니다.
하나만 더 하나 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를 더 주십시오. 자, 그 다음에 제가 이걸 가지고 마찰을 일으켜 볼게요.
네.
슥슥슥, 슥슥슥. 마찰을 일으키면 이 안에 놀라운 현상이 벌어집니다.
네.
그죠? 이게 네. 자, 드릴 테니까 다시 한번 해보십시오.
네, 저도 한번 이렇게 문질러 봐야지.
네, 문질러 보십시오.
보기에는 쉬웠던 마술, 저도 한번 도전해봤지만 안 돼요.
안 하고 굴리면,
제가 할 때는 안 붙던 반지가 마술사의 손에만 갖다 하면 접착제를 발라놓은 것처럼 딱 달라붙는데요.
자, 빙글빙글 돕니다. 자, 손 주세요.
이 마술의 비밀, 여러분은 눈치채셨나요?
손 주시고 제가 수리수리 마술 해주면, 네.
어? 제가 할 때는 안 붙어요. 이거 봐요. 안 되는데요?
아, 사실은 어, 여기에는 자석을 이용한 원리가 숨어져 있었어요.
음.
자, 보시면 제 손에는 이렇게 작은 에, 자석이 들어있죠. 자, 이 자석을 가지고 제가 여기에 물체를 붙이는 순간 얘는 자석이 돼버립니다. 음. 그래서 여기에 갖다 대면 요게 바로 이렇게 붙게 되는 놀라운 원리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상대편한테 줄 때는
자기장이라는 눈에 보이지 않는 자석의 힘을 이용한 이 마술. 자석만 있다면 집에서도 따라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손으로.
시범을 보일 때 주의사항은요. 자석을 집게 손가락으로 잡아서 숨길 때 최대한 자연스럽게 동작을 연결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아무것도 없는데 자, 보십시오.
네, 네, 네.
짠!
우와.
이렇게 저 이 정도면 잘하는 것 같나요?
네. 어, 그럼요.
<laughs> 저도 그렇고요. 많은 사람들이 마술을 배우고 싶어 하는데 그 마술을 배우고 싶어 하는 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마술은 굉장히 신기하잖아요. 그것을 통해서 사람들이 재미와 흥미를 느끼게 됩니다. 자, 이러한 마술을 직접 배우고 어, 활용하시면서 그러한 그 호기심을 해결하는 아, 그런 능력을 키우시고요. 어, 그러한 원리를 탐구하는 어, 과학자적인 태도가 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어, 이러한 것을 통해서 또 마술도 공부하시면서 과학도 재미있게 예, 즐기고 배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과거의 사람이 볼 때는 상상 혹은 마술과도 같은 현상들이 지금 현실에서는 과학이라는 이름으로 증명되고 있는데요. 결국 과학과 마술을 결정짓는 일은 우리의 노력과 능력에 달린 거겠죠? 마술은 호기심을 유발할 뿐만 아니라 집중하게 하고 게다가 창의력까지 샘솟게 하는데요. 이러한 마술을 단순한 눈속임이라고 치부하지 말고 진정으로 즐기면서 그 안에 과학의 원리가 어떤 것이 있는지 배우는 자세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마술을 보면서 어떠한 원리가 있는지 상상하고 추측하면서 창의력을 기르다 보면 우리나라 과학기술의 미래도 마술처럼 신비하고 놀라운 발전이 있지 않을까요? 키스티와 함께하는 과학향기에 정보를 더하다. 과학향기 지식 플러스.